안녕하세요. 정회도의 잘될 운명입니다. 운과 운명의 차이를 간단히 말씀드리면, 운은 바뀌는 흐름의 에너지이고 운명은 태어날 때부터 타고난 고정된 에너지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운명을 바꾸는 것은 환골탈태만큼 어려운 일입니다. 하지만 가능해요. 운과 운명을 연구해온 제가 운명을 바꾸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운명을 운행하는 육체를 바꿔보는 거예요. 건강을 위한 행동 한 가지를 꾸준히 참고 하는 거죠. 육체는 하루 이틀의 기간 동안 바뀌지 않고 습관이 되어야만 바뀌거든요. 그래서 이십일 일 동안 건강을 위한 행동 한 가지를 꾸준히 해보세요. 뇌와 신경세포를 연결하는 시냅스가 형성되는 최소 기간이 이십일 일이거든요. 하루에 걷기 이십 분을 하기로 했다면 이십일 일 동안 꾸준히 참고 하는 거죠. 이 이십일이라는 숫자는 의미가 있는 숫자인데요. 단군 신화에서 곰이 이십일 일의 기간을 쑥과 마늘을 먹고 난 후에 사람이 되었고요. 달걀도 이십일 일이 지나면 병아리로 태어나죠. 그리고 삼칠 기도라는 것이 있어요. 칠이 세 번, 이십일 일 동안 기도를 간절히 하면 좋은 기운을 불러온다 라는 것이 삼칠 기도인데요. 그래서 소울님들께서도 건강을 위한 행동 한 가지를 정하시고 이십일 일 동안 꾸준히 해보세요. 그것이 운명을 바꾸는 첫 시작입니다. 두 번째는 주변 환경을 밝게 만드는 거예요. 운명이라는 것은요, 하늘, 나, 주변 환경, 이 세 가지의 파동 에너지의 합으로 만들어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주변 환경이 좋아지면 나의 운명도 함께 따라서 좋아져요. 주변 환경이라고 하면 나를 둘러싸고 있는 사람들, 그리고 내가 머무는 공간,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공간에 대한 이야기는 조금 나중에 하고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할게요. 나의 가족, 그리고 직장 동료, 친구, 이렇게 내 주변에 사람들이 있죠. 가까운 사람일수록 나의 운명에 미치는 영향력이 큽니다. 특히 이제 뭐 가족 같은 경우가 그렇다고 볼 수가 있죠. 그 사람들이 즐겁고 행복하고 내가 잘 되기를 진심으로 바래준다면 나의 운명은 좋게 바뀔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 어떻게 하는지 말씀을 드릴게요.
저는 부모님께 안부 전화를 자주 드리고요. 그 다음에 제철 농수산물을 부모님과 가까운 사람들에게 택배로 항상 보내요. 그러면 그분들 기분이 좋아지겠죠. 그리고 책 출간 같은 중요한 일정을 앞두고 있을 때는 부모님께 큰 선물을 합니다. 뭐 안마의자라든지 티비 이런 거를 이제 선물을 해서 어, 기쁨의 에너지로 채우게 하죠. 그리고 아이에게는 뭐 장난감이나 케이크를 사줍니다. 그러면 주변에 있는 우리 가족들, 가까운 사람들이 기분이 좋아지고 밝아지죠. 그럼 그 밝은 에너지가 저의 운명을 밝게 비춰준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소울님들도 오늘 집에 가시는 길에 부모님 혹은 가족에게 안부 전화 한번 하시고요. 들어가시는 길에 케이크 하나를 사서 한번 들어가 보세요. 세 번째는 나에게 맞는 좋은 터를 찾는 거예요. 우리는 땅 위에서 살아가기 때문에 땅의 기운을 직접적으로 받으면서 살거든요. 우리가 편안한 잠자리에서 숙면을 취하고 나면 하루가 굉장히 상쾌하죠. 그것이 매일이 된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운명은 좋게 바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나에게 맞는 좋은 집터와 사무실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금전적으로나 상황적으로 마음에 드는 집과 사무실이 있다고 해서 당장 그곳으로 갈 수는 없잖아요. 하지만 내 마음을 나에게 맞는 좋은 터를 찾는다라고 마음 먹고 살아가는 것과 그렇지 않고 살아가는 것은 결과적으로 굉장히 차이가 있습니다. 마음만 먹고 그런 곳을 내가 계속 찾아다닌다면 시행착오를 겪겠지만 결국엔 그런 터를 찾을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그런 곳에 내가 가기 전에 또 할 수 있는 것이 있어요. 그리고 그런 자리를 찾기 전에 지금 살고 있는 집에서 잠자기에 좋은 자리, 공부하기에 좋은 자리, 이렇게 상황에 맞는 좋은 자리를 찾아보는 방법도 있어요. 또 소울님께서 어떤 곳에 갔더니 참 마음이 편하고 내가 힐링된다 라는 장소가 있을 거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떤 어, 산의 특정 바위, 그리고 어떤 카페 혹은 절, 이렇게 제가 찾은 장소들이 있어요. 저는 좀 이렇게 기운이 없거나 아니면 힐링하고 싶을 때 그런 곳에 가서 기를 충전을 받거든요. 소울님들께서도 그런 나에게 맞는 자리를 찾아서 기가 좀 이렇게 떨어졌거나 아니면 힐링하고 싶을 때 가서 기를 충전하세요. 그러면 그것으로부터 또 운명이 좋은 쪽으로 바뀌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운명을 바꾸는 방법은 기도입니다. 소울님께서 원하는 것을 구체적으로 기도를 해보세요. 막상 구체적으로 원하는 것을 찾으려면 좀 시간이 걸리거나 어려워요. 뭐 예를 들면 부자가 되고 싶다, 행복하고 싶다. 이건 구체적인 것이 아니에요. 이천이십삼 년에 좋은 사람과 결혼하고 싶다.
이번 승진에서 승진을 했으면 좋겠다. 이런 것이 구체적인 것입니다. 그러면 소울님께서 지속적으로 진심으로 이십삼 년 안에 좋은 사람과 결혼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기도를 하면요, 소울님 마음에서 잘 될 운명의 파동 에너지가 만들어져요. 그리고 그 파동 에너지는 우주 공간에도 남게 됩니다. 그것이 계속 지속이 되면 언젠가 소울님의 마음에 있는 파동 에너지와 우주에 남았던 파동 에너지가 연결되는 순간이 와요. 그것이 소울님이 소원을 성취하고 운명을 좋게 바꾸게 된 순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기도를 할 때는요, 깨끗하고 집중할 수 있는 시간과 공간에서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기도를 할 때는 항상 이루어진 모습을 생각하세요. 결혼이라고 한다면 이십삼 년에 행복하게 결혼하는 모습을 생각하시고, 그리고 기도하는 문장은 이미 이루어진 것처럼 기도를 해보세요. 이십삼 년에 좋은 사람과 결혼했다. 이번 승진에서 나는 승진이 됐다. 이렇게 완성된 완료형으로 기도를 하시면 그 기도의 에너지가 더 강해집니다. 그러면 기도하고 난 후에는요, 기분이 좀 좋아지거든요. 그 이유는 나의 운명이 좋은 쪽으로 일 센티미터라도 바뀌었기 때문에 그거를 본능적으로 느끼는 거예요. 소울님들, 운명을 바꾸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제가 말씀드린 네 가지는 모두 당장 할 수 있는 겁니다. 이십일 일 동안 네 가지를 한번 해보세요. 운명이 바뀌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우리는 이미 잘 될 운명 안에 있는데 보지 못하고 있을 뿐이거든요. 이번 정회도의 잘될 운명 제너럴 리딩은 나에게 다가올 잘될 운명입니다. 정회도가 추천하는 타로마스터에게 일 대일 상담을 받고 싶다면 지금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소울톡을 검색하세요. 타로 카드로 나에게 다가올 잘될 운명이 어떤 것인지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여기에 있는 파란색, 보라색, 빨간색, 분홍색, 초록색 다섯 가지의 색깔 중 하나를 선택하시면 돼요. 하나만 선택해 주세요. 그럼 잠시 시간을 드릴게요. 선택하셨죠? 자, 그러면 파란색을 선택하신 분들 어떤 잘될 운명이 다가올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카드는 여왕의 나무 카드가 나왔고요. 두 번째 카드는 십구 번 더 선 카드가 나왔습니다. 자, 이 두 장의 카드의 조합으로 소울님께 잘 될 운명 말씀드리면, 소울님께서 여왕의 나무 카드, 어, 여러 가지의 일들을 좀 시도하고 어떻게 보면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는 일만 벌려놨다라고 할 정도로 좀 노력을 많이 했던 부분이 있는데, 그런 것들이 이제 성과를 내야 되는데 흩어져 있다 보니, 아니면 어떤, 어, 일관성이 없다 보니 아직 딱 성과가 하나가 이렇게 뚜렷하게 나진 않았어요. 그러니까, 어, 나긴 났어도 소울님의 마음에 들지 않을 수도 있고요. 그런데 그 중에 하나가 십구 번 더 선 카드, 태양 카드. 어, 어떻게 보면 여기는 해바라기 꽃처럼 확 피어나고 태양이 뜨듯이 밝아지고 그 다음에 따뜻해집니다. 그러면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소울님께서 여러 곳에 씨앗을 심어놨는데, 아니면 노력을 했던 것이 있는데 그것이 이제 꽃이 피고 열매를 맺는 그런 잘될 운명이 있다. 소울님이 노력했던 것이 그동안 내가 원했던 만큼 노력해서 이제 인정받고 싶었던 만큼 인정을 받지 못했다라고 한다면, 이제 그것이 드디어 이제 빛을 보는 더 선 카드, 태양 카드로. 그런데 이제 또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만약에 다섯 가지의 시도를 했다면 그 중에 다섯 가지가 다 잘 되는 것이 아니고 하나, 두 개가 확 잘 될 것 같은 그런 잘 되는 운명이라고 생각하시면 도움이 좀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파란색을 선택하신 분들의 다가올 잘 될 운명은 여기까지 말씀드릴게요. 네, 보라색을 선택하신 분들의 다가올 잘 될 운명이 어떤 건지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카드는 이십 번 심판 카드가 나왔고요. 두 번째 카드는 여왕의 컵 카드가 나왔습니다. 이 심판 카드는요, 하늘의 운 카드거든요. 대천사 가브리엘이 나팔을 불어서 죽은 자와 산 자를 가르는 최후의 심판 혹은 심판의 날을 이렇게 그림으로 표현한 건데, 때가 됐다는 거예요. 이제 때가 온다. 소울님의 때가 온다. 근데 그 시기가, 때가 어떤 시기냐? 여왕의 컵 카드. 컵이라는 것이 마음, 사랑, 감정이거든요. 거기다가 이제 여왕은 또 물의 에너지를 갖고 있어서 같은 에너지를 갖고 있어요. 마음, 감정, 사랑. 소울님이 원하고 바랬던 일이 시기가 오지 않아서 계속 진행이 되지 않거나 열매가 맺지 않았는데, 이제 그것이 시기가 옴으로써, 때가 옴으로써 소울님에게 아, 이 정도면 참 내가 바랬던 미래야, 바랬던 결과야. 그 다음에 이제 시작하는 과정 혹은 흐름이 내 마음에 들기 시작했어. 그 운이 온다는 거예요. 운명, 운이라는 것은 내 노력에 의한 것이 아니고 우리가 계절도 가을이 돼야 열매가 맺고 추수를 할 수 있듯이 그런 시기가 와야 되는 거잖아요. 그런 것처럼 소울님이 원하는 계절이 옵니다. 네, 그래서 이런 운이 잘 될 운명이 들어오기 시작하면 어, 이곳저곳에서 내가 어, 마음에 드는 일들, 행복한 일들이 많이 생길 거고, 이 여왕의 컵을 만약에 포인트로 봤을 때 돈도 돈이지만 내가 만족하고 마음에 드는 결과와 방향으로 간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네, 그러면 보라색을 선택하신 분들의 다가올 잘될 운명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빨간색을 선택하신 분들, 자, 소울님께 다가올 잘될 운명이 어떤 것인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카드는 기사의 칼 카드가 나왔고요. 두 번째 카드는 기사의 나무 카드가 나왔네요. 나이트 나이트, 기사가 두 개가 동시에 나왔습니다. 이 기사는 청년이거든요. 청년은 활력이 있고 에너지가 있고 열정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지금 소울님께서 건강적으로 좀 힘든 상황이었다라고 한다면 활력이 생기고, 좀 무기력했던 분들에게도 활력이 생기고 에너지가 생기고, 그 다음에 내가 무언가 이제 어, 열정적으로 할 수 있는 목표나 대상이 생기거나, 혹은 지금 진행하고 있는 일이 좀 속도감이 없고 더뎠다, 정체기였다라고 한다면 활력이 생겨서 이제 진행이 좀 빨리빨리 되고 흐름상의 상승세를 타게 되는 그런 잘될 운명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잘될 운명이 왔을 때는 물론 이제 꼼꼼하게 잘 본 것도 중요하지만 우선 내가 시도하고 실행하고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 더 좋거든요. 그래서 이런 어떤 흐름에 타게 됐을 때는 소울님께서 좀 과감하게 한번 좀 시도해보거나 실행해보거나 도전할 필요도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있는 칼이 바람이에요. 바람. 여기에 있는 나무가 불이에요. 불과 바람이 같이 붙으면 굉장히 이렇게 활활 타오르면서 주변이 좀 따뜻해지고 밝아지거든요. 그런 어떤 에너지로 내가 어, 운이 왔을 때 살아간다 라고 생각하시면 좀 도움이 될 것 같네요. 자, 그러면 빨간색을 선택하신 분들의 잘될 운명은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분홍색을 선택하신 분들, 자, 어떤 잘될 운명이 오고 있는지 한번 볼게요. 자, 첫 번째 카드는 Knight of Pentacles, 흑기사 카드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삼 번 동전 카드가 나왔네요. 자, 보시면 흑기사 카드는 나에게 도움을 주는 사람이거나 아니면 제안이거나 회사거나 돈입니다. 그러니까 나한테 도움을 주는 존재예요. 그런데 어쨌든 동전을 들고 있기 때문에 금전과 관련된 일일 가능성이 있고요. 여기에 있는 이 삼 번 동전 카드 보시면 교회의 건물을 짓고 있는 모습이거든요. 그리고 여기에 있는 세 명은 그 각자 역할이 있어요. 그래서 이 카드는 어떤 의미 있는 일, 그 다음에 현실적으로 돈이 되거나 발전이 있는 일을 함께 다른 사람과 진행하고 있을 때 이 카드가 나옵니다. 그러면 이 두 장의 카드로 봤을 때 소울님에게 있을 잘될 운명은 하시는 일에 있어서 좋은 파트너, 좋은 직원을 만나게 되는 인연이 있습니다가 첫 번째 잘될 운명이고요. 그 다음에 지금 만약에 내가 어떤 일을 하시려고 뭐 취업을 준비하신다던가 했을 때 어, 그 과정에 있어서 좋은 사람과 좋은 운이 있어서 잘 자리를 잡을 것 같습니다. 취업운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잘될 운명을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 네, 그러면 분홍색을 선택하신 분들의 잘될 운명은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초록색을 선택하신 분들, 초록색을 선택하신 분들의 다가오고 있는 잘될 운명이 어떤 것인지 말씀드릴게요. 자, 첫 번째 카드는 삼 번 나무 카드가 나왔고요. 두 번째 카드는 이 번 나무 카드가 나왔네요. 자, 두 장의 카드의 모습이 비슷합니다. 멀리 바다를 바라보고 있죠. 멀리 바다를 바라보고 있고 그 다음에 나무를 뒤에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카드가 우선 의미하는 것은 멀리 바다를 바라본다 라고 해서 이제 떠난다. 이동수가 있을 겁니다. 만약에 지금 이동을 준비한다. 이직이라든지 이사라든지 뭐 아니면 가게 이전이라든지 그런 이동을 준비하고 계시는 분은 지금에 있는 단계보다 한 단계 더 올라가는 발전된 곳으로, 더 좋은 곳으로 이동하게 될 잘 될 운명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내가 기존에 했던 것을 확장시키는 거거든요. 어, 우선 이 카드를 말씀드리면 이 카드가 이제 알렉산더 대왕이 페르시아를 정복하고 다른 곳을 정복하기 위해서 지구본을 들고 이제 계획을 세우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 더 나아가는 그런 과정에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이것도 이제 이 사람이 어, 새로운 곳에서 성공을 하고 나서 이제 나의 고향으로 다시 금의환향하려고 바라보고 있는 카드거든요. 그러면 다른 또 잘될 운명 말씀드리면 소울님이 기존에 해왔던 일에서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된 상태로 가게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분야에서 잘될 운명이 있는 것이 아니고 내가 기존에 하던 일, 그 다음에 어, 진행하던 일이 하나 더 올라가게 되는 그런 잘될 운명이 또 있을 수 있겠네요. 네, 그러면 초록색을 선택하신 분들의 잘될 운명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